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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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맞뜨잖아. 아, 원래? 어이가 없네. 자, 제가 후소로 진행해볼게요. 자, 마 나가고요. 포 넘고, 마 올리고, 졸 돌리고. 아, 한 잡으면 도망가요? 상 뜨고요. 차 나가고 중포 두신다는 거죠. 졸 올려서 응수 물어보겠습니다. 후수가 좀 어렵긴 하죠. 졸 밀고요. 이거는 결국엔 여기서 졸병대 하게끔 만들어집니다. 왜냐면은 지금 뭐 먹, 지금 당연히 먹겠죠. 자, 졸 밀고 들어서고요. 눌러주기. 상 뽑아서 졸 걸고 초만 잡으면 실력 안 늡니다. 아, 제 닉네임도 초만 잡는다예요. 제 그 부캐릭 있잖아요. 닉네임이 초만 잡는다입니다. 자, 지금 갈등되죠. 얘를 잡아도 이 졸이 죽으면은 여기가 약하기 때문에 상대분도 지금은 고민을 하시는 것 같아요. 자, 이거를 먹으니까 저는 요거를 먹을 수밖에 없죠. 어? 커서요? 어, 왜요? 아, 제가 이거 인터넷창 한 번씩 딴 거 본다고? <laughs> 자, 지금 상이 딱 뜨면 요 상으로 막겠다는 거잖아요. 그때 이 상이 이렇게 뚝 들어오면은 이 중포님이 갈 곳이 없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상포대 만들어졌어요.
와, 이렇게 살립니까? 열구. 자, 살아도 산 게 아니에요. 차가 사선 가면은 이상이 갈 데가 없습니다. 이거는 그냥 이 자리에서 상포대 해줘야 돼요. 괜히 찾길 열어주고, 그죠? 괜히 찾길 열어주고 이상 죽고, 이상 죽으면은 이포 나중에 살리기 애매하고, 대차로 부세요. 자, 지금은 말을 먼저 노려야 되나? 자, 마 먼저 노려서 먹마 채우겠습니다. 먹마. 마가 이 자리로 가진 않을 거잖아요. 먹마 만들겠습니다. 아, 그냥 요, 여기로 달려갈 거 그랬나? 아, 여기로 달려갈 거. 어차피 마 이렇게 못 가잖아요. 얘가 죽으니까. 에이. 자, 일단은 얘 노리고 상으로 얘를 잡으면 요 상 먹는 게 선수예요. 그 마가 걸리죠. 그 다음에 옆으로 쑥 빠져버리면 이 포도 걸립니다. 거의 촉촉수, 촉촉수. 먹고요. 궁이 돌면은 이제는 차가 요 자리 가서 두 개 걸고요. 이 포가 넘어가면 그냥 옆으로 한 칸 살포시 갑니다. 옆으로 한 칸 살포시. 어우, 촉촉수. 바둑에서 나오는 앤데? 아, 이렇게 살리는 수가 있어요? 아, 씨. 그러면 아까 전에 차가 이렇게 들어선 게 실수네. 그쵸? 차가 들어선 게 실수입니다. 중앙상 치면 기물 정리가 안 되죠. 마로 잡잖아요. 졸로 잡아주면 좋은데 당연히 마로 잡겠죠. 아유, 꼴랑 상 하나 잡은 걸로 안 되는데. 자, 일단 상 다시 들어와 봐요. 오면 뭐가 있겠지. 자, 기분 좋은 장군 한번 땡기고, 뭐 상으로 막든 뭐 마로 막든 하시고요. 자, 요 자리 가서 사달라. 사가 하나 죽을 확률이 조금 생겼습니다. 아까는 냉정하게 그냥 여기서 이 상포대를 해줬어야 합니다.
자, 일단은 요 자리 들어가고 뭐가 됐든 사는 일단 무조건 때릴 수 있어요. 자, 차가 한 칸 올라온다면 밑에 살을 때리지 않고 중앙에 있는 살을 때리겠습니다. 자, 이러면은 밑에 사 때리고요. 이거 못 잡죠. 포가 죽으니까. 아니요, 안 되지 않아요. 됩니다. 그 변화수 제가 예전에 많이 설명드렸었죠. 차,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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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맞뜨잖아. 아, 원래? 아, 진짜. 와, 뭐하니? 아, 뭐하니? 어이가 없네. 아, 상포대. 결국엔 동타네. 그죠? 동타네요. 슉! 슉! 자, 이거를 피하지는 못할 거예요. 자, 맞뜨고요. 어쨌든 이거를 잡을 수는 있습니다. 어떻게 잡느냐인데
십 초 남았습니다.
솔직히 잡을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아이고, 저거를 저렇게 교환하면 아까운데. 자, 일단은 장군. 자, 포로 맞고요. 아하. 그러게요. 하나도 못 먹겠는데? 그냥 마상대하고 맞떠서 마포대 하나 하러 갔어야 됐나봐요. 제가 좀 욕심을 부렸죠. 제가 지금 욕심을 좀 부렸습니다. 자, 좀 생각 좀 해볼게요. 여기서는 어허, 뭘 둬야 되냐. 마가 나갈 수가 없죠.
이게 다시 귀로 가기에는 하, 굴복인데. 그러면 제가 수를 너무 많이 버려가지고 다시 귀로 가는 게 의미가 없어요. 잠깐 여기서는 좀 생각 좀 해볼게요. 다시 요 자리 가서 일단 눌러놓고 이 자리를 가야 되는지,
십 초 남았습니다.
아니면은 음, 그냥 마가 적당히 떠서 돌아야 될지 고민을 좀 하겠습니다. 쉽게 갈 걸 어렵게 뒀네. 자, 상이 요런 데 들어간 건 안 됩니다. 어차피 차로 이렇게 지켜버려요. 그래서 저 자리를 빼줄 수가 없습니다. 야, 이게 이마 올려서 승부를 봐야 되나? 마가 요 자리 가야 되나? 뭐 둘 게 없어. 자, 일단 마 투입. 어쩔 수 없습니다. 어차피 상대분이 이 포를 당장에 움직이기에는 조금 부담이에요. 당장에 움직인다면 제가 막아나가는 수가 있기 때문에 당장에는 못 나간단 말이에요.
십 초 남았습니다.
자, 다시 나가. 다시 들어가자. 다시 들어가. 변수가 없어. 다시 들어가. 야, 이거를 뭘 어떻게 잡아, 잡기는 해야 되는데, 야, 이거 어떻게 잡죠?
십 초 남았습니다.
자, 지금 장군은 궁 내립니다. 일단 마포대는 허용을 하겠습니다. 일단 마포대는 허용을 할게요. 마포대를 허용해주고, 그 다음에 뭐 잡으러 가야지.
십 초 남았습니다.
이거를 지금 적당히 뭘 다 잡으려고 하면은 망할 기세예요. 자, 지금 승부수인데 말을 그냥 잡으면 이 포를 잡을 때 이 사를 까거나, 아, 이 포를 먼저 넘기면은 상대분이 얘를 지키죠.
십 초 남았습니다.
아니요, 얘를 지켜버려요. 자, 그냥 먹겠습니다. 지금은 승부수예요. 저도 뒤가 없기 때문에 지금은 기회가 왔을 때 때리겠습니다. 자, 사 먹고요.
십 초 남았습니다.
자, 잠깐만 기다려봐. 기다려봐. 이 말을 뜨고 상이 들어오는 수를 지금 고민을 하는데 안 될 것 같은데? 자, 마 뜨겠습니다. 몰라. 이 병 먹으면은 상 내려갈게요. 왜냐면 이게 상 내려가면은 여기 상장을 받을 게 없어요. 요 상장을 받을 게 없습니다. 원래 장군 치고 장군 쳐서 만들려고 그랬는데 이 차가 내려가 있으면은 지금처럼 두었을 때 포가 옆으로 넘어가서 상장을 자연스럽게 막아요.
십 초 남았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차를 이 자리에 둘 수밖에 없었습니다. 일단 이 상장을 막을 수가 없어요. 아니면 얘를 먹어야 되는데 얘를 먹으면 솔직히 졌죠. 이 포도 죽어서. 얘를 먹을 수밖에 없으면은 질 수밖에 없습니다. 자, 장군을 쳐서 제가 장군 장군 쳐서 차가 이 자리에 갖다 놨다면 이 포가 넘어가서 상장을 막아요. 근데 지금 차가 여기 있으니까 이제는 상장을 때려도 포가 넘어가도 상장을 먼저 때립니다. 그러면 포로 받을 때 그냥 잡아버려요. 자, 요것은 궁 올리고요. 설마 졸로 막아요? 졸로 막네? 자, 일단 되든 안 되든 때려야죠. 먹고. 아, 궁이 가운데 다시 왔어. 자, 일단 걸어, 마도. 어잉? 살을, 살을 먹어요? 아니, 얘는 장군이 선수죠. 이거는 수가 났습니다. 아, 여기야? 그건 아마 차로 받을 거예요.
자, 먹고요. 얘는 거의 수가 났습니다. 막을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여기보다 어차피 제가 여기를 뚫어버리면은 이 귀마장군 치면서 얘를 막을 수가 없어요. 얘를. 얘를 막을 수가 없습니다. 자, 유이 냅다 좋다고 이거 드시면 안 돼요. 냅다 좋다고 먹으면 차 들어가서 외통 맞습니다. 이 장쳤을 때 냅다 드시면은 이 자리 외통 맞아요. 자, 먹고요. 다시 장군. 수고하셨습니다.